안녕하세요. 배우 이제훈입니다. 경찰이 어떻게 하면 품위 손상이 되는지 그분이 여기.
공소시효는 누굴 위해 존재하는 겁니까?
우리 권율 배우님의 매력은요, 전체 남자 배우들 중에서 거의 저는 top class에 드는 패셔니스타라고 생각해요. 진짜 옷을 너무 잘 입고 되게 여리여리하고 그냥 젠틀한 어떤 동화 속의 왕자님 같은 모습인데 그 모습 안에 굉장히 상남자 같은 강인함을 가지고 있거든요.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기부티크라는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뭔가 또 후원이나 기부나 동참을 한다는 거에 있어서 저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저도 어떻게 기회가 된다면 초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기부티크 흥하시고요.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프로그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부티크를 통해서 기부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는요, 제가 사인한 이 핑크 돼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동참해 주세요.
On style.